저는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옆구리에 시커먼 거 금이야 옥이야 끼고 다니지 않습니다. 예장합동, 예장통합, 이단 여부를 여기서 판단하던데 이들은 누가 판단하나요? 고민 없이 멍하니 예장합동, 예장통합, 기독교 세뇌이긴 도찐개찐이라 여겨지는 안타까움에 제가 꾸며낸 이야기를 해보고 있습니다. 허망한 논쟁과 비난과 광기로 시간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들 코리아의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성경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로 항체를 만들겠습니다. 예수께서 죽으면서까지 실천하셨던 사랑의 복음을 아름답게 가꾸어내고 싶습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실 선지자를 찾고 있습니다. 저는 기독교인이 아니기에 선지자로 할 수 없습니다. 예언을 선생님들께 전해드리는 예언자입니다. 제가 담당할 임무는 그것이고 선지자분들께서 생겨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제가 드리는 예언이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예수로 담아봅니다. 복음이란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복음으로 담아봅니다. 예언자의 꾸며낸 이야기로 땅에 글씨를 써봅니다. 여기 땅에 탈리타쿰이라고 써봅니다. 예수 없는 예수로 비난하지 마시고 복음 없는 복음으로 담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1. 엘리엘리 레마 사막다니. 2. 탈리타쿰. 3. 케파. 4. 마라나타. 아람어이고 예수께서 사용하셨다는 언어로 알려져 있고 불행하게도 지금은 달랑 4개가 성경에 남아 있습니다. 더 많은 예수의 실제 목소리가 여러 형태로 전해지고 있었으리라 생각되지만 없어지고 1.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시편에 기록된 다윗의 말이고 이를 인용한 예수의 목소리입니다. 지금 상황이 예수께서는 죽임을 당하시고 있는 못 박히고 창에 찔리고 출혈이 심한 상태인데 삶을 완전히 포기하면 이런 말이 나올까요? 뻥 같아요. 예.
시편에 기록된 다윗의 말, 얼마나 고급지고 유명한 말이었겠어요. 예. 예수의 죽음에 붙여드리고 싶었겠죠. 예. 아람어를 쓰던 애절하던 그 가난한 자들의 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성을 얼마나 소중히 간직했겠어요. 예. 5년의 집단학살도 견뎌내게 했던 마음인데, 예. 성경 편집자도 섣불리 건들지 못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예수는 가난한 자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던, 근데 이 잔을 옮기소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건 너무 그런 것 같고, 예. 아람어를 쓰던 애도하던 가난한 자들께서는 예수의 죽음에 존경과 사랑을 담았습니다. 이것만 진실 같아요. 예. 당시 고급지고 유명한 시편의 다윗과 좋은 뜻이긴 하나, 사실 진실로 버려야지 얻는 것도 있으니까요. 예. 이 탈리타는 어린 소녀래요. 쿰은 일어나다라는 쿠미의 명령형. 그러니까 죽은 것이 아니야. 아니야. 자고 있는 거야. 아가야, 일어나. 어서, 어서. 이런 애절함이 담긴 거죠. 아픈 자식이 죽어 있는데, 그 애비가 가난한 자의 삶이잖아요. 변변히 약도 써보지 못했을 거예요. 예. 가난한 자들의 심장에서 나오는 목소리입니다. 탈리타쿰. 가난한 자들이 감정이입된 예수시잖아요. 예. 심장에서 나온 목소리를 성경 편집자도 섣불리 건들지 못하죠. 이것만 진실 같아요. 예. 또 광고하기를 테러리스트와 싸운다고 하고 자원입대한다고 찬양합니다. 근데 사실 한 명 죽을 때 저기서는 270명이 죽어요. 군인들은 안 죽어요. 예. 죽어나가는데 자원입대를 한다고요? 예. 그냥 남북 분단된 우리들의 II 교육입니다. 민간인이라는 테러리스트들이 죽는 거예요. 자폭 테러. 그거 본인 입장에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종교 어쩌고 저쩌고라 걔네들은 그런다고요? 눈 뒤집힌 거죠. 탈리타쿰. 심장에서 나온 목소리가 복수의 방법으로 자폭.
인도네시아, 거기서 거기 뭐 외국인 빼고 다 이슬람입니다. 근데 걔네들이 종교적이라고요? <laughs> 뭐 사막 이슬람은 뭐 틀릴지 몰라도, 저는 이슬람이 뭐 그래서 자폭 테러는 종교성 때문이라고 뭐 여기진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는 잘 모르면서 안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요. 예. 아이아이로 살다가 3. 요한의 아들 시몬을 케파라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베드로래요. 글쎄요. 예. 베드로. 이 사람 참 하는 짓이 뭐 그래요. 예. 4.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소서. 바울이 한 말인데 저주를 받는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 뭐 마라나타 이거 가스라이팅입니다. 이거. 하여간 성경은 달랑 4개의 아람어를 표기하면서 예수의 실제 목소리라고 그렇게 권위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두꺼운 성경에서 예수의 목소리가 달랑 4개. 그러고 보면 성경에서 예수를 만나 뵙고 그와 같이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뭐 그거는 기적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없다면 불가능한 실존의 삶입니다. <laughs> 달랑 4개. 그마저도 케파, 마라나타. 이거는 불순한 의도도 엿보입니다. 2000년의 최면에 인지조차 못합니다. 감히 의심하지 못합니다. 캐톨릭이 성경을 만들었습니다. 수백 년간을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편집하고 창작하면서 성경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참고했다는 원본 자료들은 없어요. 다들 한 번 이상 편집된 그런 결과물들만 남아 있습니다. 동일한 결과물들이요. 원본 자료들이 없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귀하게 어렵게 성경을 만들어 놓고 그 편찬 작업이 근거가 되었던 원본을 폐기할 수 있나요? 편집 과정 수백 년간 많은 사람들과 돈이 엄청 들어갔을 터인데, 뭐 이러쿵저러쿵 말들도 많았을 터인데, 자신들이 이러이러해서 뭐 이렇게 성경을 편찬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논거의 근거가 되는 원본을 폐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애지중지 지금까지 보호되는 성경이 정작 자신들의 성경 편찬 작업의 이유를 설명해 줄 원본을 폐기할 순 없을 겁니다.
다들 한 번 이상 그 편찬된 결과물들만 남아있다는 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설거지된 보송보송 편찬된 그런 결과물들만, 동일한 결과물들만 남아있어요. 하지만 감히 의심하지 못합니다. 2000년의 최면에 인지조차 못합니다. <laughs> 최면, 성경으로 감춰 계신 예수를 만나 뵙고 그와 동행하는 선지자의 삶이 생겨나시기를 바라봅니다. 하여간 달랑 4개인데 귀하고 귀하니까 그중 탈리타쿰이라도 깨끗이 닦아드리고 싶은 심정에 제가 꾸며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탈리타쿰. 가족들에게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고 잠을 자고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은 표현이 사도행전 7장 60절에도 있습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시고 자니라. 루카께서 스테파노스의 죽음을 이렇게 서술하셨습니다. 탈리타쿰은 마가복음의 아람어로 나오고 루카의 표현은 헬라어입니다. 하여간 죽음을 잔다고 표현했는데 안타까운 죽음인 겁니다. 당시 사람들과 뭐 정서적인 공감이 충분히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지만 뭐 세뇌당함은 좀 다릅니다. 그 가자 거기 폭격, 이스라엘이 미국이 준 폭탄으로 저항할 수도 없는 사람들을 무참히 죽입니다. 자기들 승질풀이로 살육을 저지릅니다. 죽어버린 어린 자식을 안아들고 그렇게 통곡한 아버지의 사진을 보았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안타까움을 공감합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로 세뇌당해 신명기 20장 숨쉬는 것은 하나도 뭐 살려두지 마라. ABCD 다 모두 다 전멸시켜라. 실제하지도 않았던 정신승리 뻥구라의 세뇌당해 이스라엘 군대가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다 죽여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병원을 폭격하고 아파트를 폭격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세뇌당해서 이따위 야만짓거리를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꾸며낸 이야기로 해보자면 이스라엘의 유대교보다 예장합동, 예장통합보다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예수교에 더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예수께서는 팔레스타인인들의 아픔, 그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셨던 분입니다. 이스라엘 정부에 협조하신 분이 아닙니다. 기득권들의 얼굴마담 다윗이 아니십니다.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울고 웃던 그이십니다. 그러기에 찌질이인 나와도 동행하시는 거지. 그래야 나와 관계되시는 거지. 예수께서는 미국이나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정신승리 뻥구라의 세뇌당에 여전히 예수를 죽이고 있습니다. 악마짓을 하면 악마입니다. 개구라 뻥구라의 세뇌당에 악마짓을 찬양하고 있다면 그 또한 악마입니다. 어딜 감히 예수를 더럽힙니까? 탈리타쿰! 지금까지 여전히 팔레스타인인들의 애통과 슬픔에 예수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호수아 개구라 뻥구라에 세뇌당한 예장합동 예장통합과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탈리타쿰으로 비통해하는 팔레스타인인과 예수께서 신명기 20장을 들이대며 숨쉬는 것을 하나도 살려두지 마라, ABCD 모두 다 전멸시켜라, 이따위 악마 소리를 지껄인다면 그 또한 악마지 어찌 예수와 동행한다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는 비통해하는 팔레스타인들에게 탈리타쿰이라 말씀하시며 위로하셨습니다. 그 애절함과 고귀함에 신명기 20장을 들이밀어 조사버리고 싶다면 그런 당신은 악마입니다. 정신승리 뻥구라의 세뇌당에 뭐 인식되지 않겠지만 당신도 악마입니다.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